아마도 이 땅에 살아가는 거의 모든 사람들은 아, 잘 먹고 잘 살고 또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실 겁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멘 해봅시다. 뭐 당연하겠지요. 아, 그러나 현실로 돌아가서 보면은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잘 먹고 잘 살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건강하게 살고 싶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현실에는 더 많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일명 지혜의 왕이라고 일컫는 솔로몬은 이 땅의 사람들이 하고 싶고 누리고 싶은 모든 것들을 자신의 권력과 부귀 영화를 통하여서 거의 완벽하게 누렸던 사람이 아니었겠나 싶습니다. 자, 그 내용이 이제 성경 많은 부분에 기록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전도서를 보고 있으니까 전도서 이 장에 보면은 전도서 이 장에 보면은 이렇게 시작하죠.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하고 이제 쭉 나가다가 이제 사 절 이하에 보면은 솔로몬이 이 세상 사람들이 갖고 싶고 하고 싶고 누리고 싶고 하고 싶었던 모든 것을 자기가 직접 하였음을 고백한 내용이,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데, 자, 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솔로몬은 실컷 웃어봤습니다. 여러분, 웃는 거 좋잖아요. 웃으면 만병을 치료한다, 암도 치료한다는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실컷 웃기도 하고 기뻐해보기도 하고 또 양질의 좋은 술도 많이 많이 마셔보고, 술도 먹었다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예. 그리고 사업도 크게 해보고, 여러분 왕이 사업을 크게 할 정도면은 동네 구멍가게 정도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큰 사업을 했다는 거지요. 또 자신을 위하여 화려하고 웅장한 집도 지어보고 포도원고 온고 과원도 농장도 수목도 갖고 와서 어마어마한 이런 일도 해보았고, 뿐만 아니라 수많은 종들도 수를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종들도 거느려 보았고, 금은 보화도 실컷 만지고 쌓고 누려보았고, 노래하는 처첩과 수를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이런, 아, 후궁들 뭐 이런, 어, 사람들 많이 둬서 정말 인생이 나도 한번 저렇게 살아봤으면 좋겠다 할 정도의 모든 것들을 다 누려보았다고 솔로몬 직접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 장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이 장 십 절에 보면은 솔로몬이 이런 말을 하지요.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내 마음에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눈으로 봐서 아, 했으면 좋겠다, 그, 그대로 하는 거예요. 내 마음의 생각 속, 속으로 생각날 때, 아, 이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그냥 그대로 실행을 했다는 거예요. 다 모든 것을 누려본 뒤에 솔로몬이 결론을 내렸습니다. 결론을 내는데 어떻게 결론을 내냐면은 한평생의 삶 속에서 부귀영화 명예 권세를 잡고 누렸다 할지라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들은 다 헛된 바람 같은 인생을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귀를 많이 들으면 귀가 막 이렇게 차든가요, 쌓아지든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않습니다. 입은 먹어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채울 수 없는 것이 입이에요. 그러면서 전도서 일 장 이 절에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 없는 자의 삶은 어마어마한 명예권세, 부귀영화, 뭐 엄청난 것을 누리고 취했다 할지라도 다 바람 같은 인생, 헛된 인생을 사는 삶이라고 이와 같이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몇 가지 이제 솔로몬이 정리를 해서 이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데, 오늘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 세 절의 말씀입니다. 이 각 세 절마다 이 십이 절 하반절, 십삼 절 하반절, 십사 절 하반절, 이 각 절, 절의 하반절마다 알았고 알았도다 알았도다 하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동사가 쓰여져 있습니다. 특히 그 가운데서 십이 절과 십사 절에 알았다라는 히브리 단어는 야다라는 단어를 씁니다. 야다. 아, 이 야다라는 단어는 알되 그냥 머릿속으로만 그냥 글을, 글을 읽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책을 통해서 글을 읽어서 습득한 이런 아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경험을 통한 앎을 야다라는 단어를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솔로몬이 알았다는 말은 충분한 경험을 통하여서 다 경험을 해보고 내가 그거 알았다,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솔로몬이 수많은 것들을 경험한 뒤에 깨달은 것은 무엇일까? 뭐 성경에 많겠지만 정리해서 오늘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 요 세 절 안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십이 절에 보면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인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십이 절 읽어보세요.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알았고, 그렇죠. 이 알았고 야다라는데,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일평생 사는 동안에 기뻐하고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는 거야. 그걸 내가 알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기뻐하는 거, 선을 행하는 거, 이게 인생 최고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아, 뭐 기뻐하는 거 그냥 기뻐할 수 있지, 이 정도가 아니라 그냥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기쁨으로 기뻐하는 기뻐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신 기뻐하는 선을 행하면서 기뻐하는 이 기쁨을 얘기하는데, 자, 여기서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이 선이란 단어가 나오잖아요. 이 선이란 단어가 히브리 말 토부라는 단어를 씁니다. 토부라는 단어를 쓰는데 뜻은 좋은, 선한, 즐거운, 행복, 형통, 평안, 번영, 복지, 이렇게 사전적으로, 히브리어 사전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선한, 즐거움, 행복, 형통, 번영, 복지, 이 가운데서 이 토부 안에는 좋다, 뭐 선하다, 번영하다 다 있지만 마지막에 여기 일곱 번째 복지라는 것이 있는 거예요. 복지. <laughs> 이런 맥락으로 볼 때 제가 이걸 보다가 푸드뱅크를 하는 입장에서 복지라는 눈을 이렇게 성경을 보다 복지가 나오면 눈이 반짝반짝 해질까요? 안 해질까요? 아, 이 토부 안에는 이 복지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우리가 이 소외계층을 돌보는 이런 푸드를 한 것은 정말 잘했다. 그래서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참 감사했습니다. 자, 성경에는 끊임없이 가난하고 소외계층, 가난한 자, 소외계층을 돌볼 것을 권면하고 있어요. 구약도 그렇고 신약도 그렇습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 보면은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니 그랬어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거예요. 그럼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니까 하나님은 그 순간, 가난한 자를 돕는 순간 하나님 우리한테 빚쟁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하면 미안합니다만은, 어? 채무자가 되는 거예요. 채무자. 우리는 채권자가 되는 거. 우리가 하나님 빚쟁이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이 아니라 그런 뜻도 담겨져 있다는 말씀이에요. 잠언 이십일 장 십삼 절에는 귀를 막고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그랬어요. 귀를 막고 가난한 자의 소리를 안 듣는 거야. 자꾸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뭐 해주세요. 이 소리를 듣잖아요. 귀를 다 확 닫아버리면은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부를 때 하나님이 듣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죠? 조심해야 되겠죠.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에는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여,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여러분, 나눠주고 구워주고 베푼다고 다 거지되고 거들라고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이 더 복되게 하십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팔 절, 제가 푸드뱅크를 하게 된 동기, 제가 기도하다가 새벽에 하나님 앞에 레마의 말씀으로 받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팔 절, 선을 행하고, 이 선을 행하고, 이 선이 토부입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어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고 너그러운 자, 이런 일을 하는 것을 하나님이 좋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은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구약 성경에 유다 임금 가운데서 죽을 병에 걸려 사형 선고를 받은 히스기야가 눈물로 기도하는 내용이 열왕기하 이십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히스기야가 기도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 뭐 살려주면 좋고 아니면 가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정도 기도가 아니라 어떻게 기도했냐면, 하나님이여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그랬어요. 막 눈물을 흘리면서 막 꺼이꺼이하면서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래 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히스기야 기도한 그 응답에 대한 메시지를 전해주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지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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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에 눈물을 보았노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히스기야가 눈물로 통곡하면서 기도했던 그 기도를 들으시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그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것이죠. 결국 그로 인하여서 세 가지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지요. 네가 지금 당장 걷어가야 될 목숨이지만 십오 년을 연장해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을 사람이 하루만 연장해도 몇 시간만 연장해도 감사한데 십오 년 연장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앗수르로부터 이성 예루살렘 성을 보호해 주겠다. 그리고 앗수르의 산헤립의 엄청난 대군, 그 대군을 하루아침에 초토화시켜서 추풍낙엽처럼 떨궈서 하룻밤에 십팔만 오천 명이 되는 이 엄청난 군사를 추풍낙엽처럼 끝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앗수르의 산헤립이 뒤통수 긁으면서 자기 본국에 돌아갔다가 자기 신인 니스록 신전에 가서 어? 신에게 제사하다가 아들에 의해서 자기에게 의해서 반란자들에 의해서 죽어버리잖아요. 그 비참하게 죽거든요. 그 엄청난 힘, 권력 가지고 있어도 그거 하루, 하루, 하룻밤에 경전같이 하나님이 불면은 그냥 초개같이 나를 수밖에 없고 하룻밤에 시계바늘에 한번 이것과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눈에 보이고 손에 잡고 있어 보이면 뭔가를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이 살아가는 게 다 하나님 손에 오는 거예요. 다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 쓰다가 하나님께 누리다가 하나님 부르면 가는 거 아니에요? 처음서부터 내 것은 아닙니다. 다 하나님 주신 것이에요. 시간도 건강도 생명도 자손도 집도 자손 뭐 사업 다, 다 하나님 주신 거예요. 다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예요. 인생 최고의 삶, 오늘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정리하면은 기뻐하고 선을 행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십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십삼 절 사람마다 시작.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아멘. 사람마다 먹고 마시며 수고하며 낙을 누리는 그것이 내가 열심히 뭘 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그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일한다고 다 내가 내 돈 내고 일한다고 직장 가서 열심히 일한다고 다 월급 받는 것이 아니에요. 월급 받는 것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 아셔야 돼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선물 보따리 속에서 살아가는 행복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낙을 누리는 그것이 나오죠. 낙. 이 낙이 제가 사전을 히브리 사전 찾아봤더니 이것도 토부예요. 아까 뭐도 토부라 그랬죠? 선. 선도 토부고 낙, 이것도 토부라는 똑같은 글자입니다. 똑같은 단어예요. 토부. 어. 좋은, 선한, 즐거운, 행복, 형통, 번영, 그 다음에 평안, 복지. 토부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어 토부는 행복이라는 단어로 많이 이제 성경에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세상 창조하는 그 창조 내용이 나옵니다. 매, 매일 창조가 끝날 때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사람을 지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랬어요. 좋았더라 좋았더라 하다가 마지막에는 심히, 그러니까 심히 좋은 작품들이에요 우리가. 그죠? 네. 자, 여기서 이 좋았더라라는 이 단어가 토부입니다. 토부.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는 이 말은 감상이나 평가의 의미로 아 뭔가 그려놓고 만들어놓고 아 음 좋네 이 정도의 좋은 것이 아니라 축하, 그 다음에 축제, 잔치하는 이런 상황을 토부라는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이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서 막 기분이 막 이렇게 표현하면 이해하고 용서하세요. 막 기분이 째질 정도로 막 너무너무 좋은 거야. 막 너무 좋아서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이런 상태 있죠. 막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토브예요. 뿐만 아니라 이것을 이제 구속사적으로 토브는 기쁨을 표현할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친 산상수훈의 복음의 말, 복, 팔복에 대한 내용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뭐뭐 하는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게 복이 있나니, 그 복이 있나니 하잖아요. 이 복이 있나니 이것이 마카리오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구약에는 토부, 신약에는 마카리오스라는 단어를 쓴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둘 다 행복이에요. 기쁨, 행복인데 이 마카리오스는 영어의 bleed, B L E E D, bleed. 이것은 피를 흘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서 이 토부에서 마카리오스 bleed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영어에서 복이라는 단어는 피와 관련된 단어를 사용할 때 바로 그 단어를 쓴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하려면 뭘 가져왔죠? 짐승을 가져왔어요. 짐승을 가져오면은 그냥 통으로 들여 잡아서 드렸어요. 잡으면 어떻게 돼? 일단 피를 흘려야 되는 거야. 피를, 이 bleed, 피를 흘려야 되는데 이 피를 흘려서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 제물, 내가 죽어야 되겠지만 그 제물을 죽임으로 해서 내가 대신 그 제물이 죽고 제물은 나 대신 대신해서 죽고 내가 살아나는 거예요. 피를 흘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의 원조격인 이 영국인들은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 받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유지하는 것이 복 혹은 행복이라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어권에서는 축복할 때 뭐라 그래요? B L E S S, God bless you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축복할 때. 그 피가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피로 죄사함 받아야지 어? 축복받은 자지. 피로 죄사함 받지 않은 자는 축복을 할 수도 없고 축복받은 자가 될 수도 없습니다. 이러면 근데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행복이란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자가 진정한 행복자예요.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은 이 다윗이 구약의 이제 시편에 시편 오십일 편에 어, 그 기록했던 그 시를 로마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인용을 하면서 다윗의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어, 어, 표현했습니다. 불법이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심을 가리어 가리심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고, 이게 마카리오스입니다. 그 다음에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할 사람은 복이 있도다. 이게 마카리오스예요.
그리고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토부입니다. 하나님을 점점 가까이 할수록 복이에요. 그 반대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을 멀어지는 것은 저주예요. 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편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 예배 시간대에 오는 거예요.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 만날 만한 때 찾고 나오는 자, 하나님이 그와 가까이 하시는 거예요. 은혜 줄 자에게 은혜 주시고 긍휼 베풀 자에게 긍휼 베푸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점점 가까이 해야 돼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참 가까이 하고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고 바싹 붙어서 가야 되는데 멀찍이 멀찍이 하면 베드로처럼 이렇게 부인하고 나 몰라요, 생뚱맞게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러보건대 참 행복과 낙은 소유에 가지고 있는 소유물에 다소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점점 가까이 하는 하나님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미국의 최대 부자였던 하워드 휴즈라는 사람이 죽은 해입니다. 이 하워드 휴즈는 당시에, 그 당시에 천구백칠십칠 년 당시에 이십억 불이 넘는 어마어마한 재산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가 죽기 전, 전인 십 년 전에는 매우 고독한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했던 사람의 죽음에 그 사람의 죽은 원인이 영양실조였다는 거예요. 그가 고독과 공허감을 달리기 위해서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이제 더 이상 거동이 아니니까 몸져 누워, 침대에 누워버린 거예요. 그럴 때 그 주위에서 그의 재산, 어마어마한 재산을 가지고 있는 이 재산을 빼앗아 가려고, 기회 봐서 취하여 가려고 노리는 사람이 드글드글하게 몰렸다는 거예요. 그 결과 휴즈는 그 어떤 누구도 믿을 수 없다 했고 심지어 자기 자식도 믿지 못했습니다. 결국 홀로 단전을 뗀 생활을 하다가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해서 영양실조로 죽고 말았습니다. 이러보건대 사람이 돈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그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에요. 돈이 없는 것보다 없는 것보다 있으면 좋겠지요. 근데 돈이 돈 이꼴 행복이다. 이게 공식이 안 맞다는 얘기입니다. 그는 그 많은 돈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누리지 못하고 마지막 자식도 믿지 못하는 비참한 생을 살다가 영양실조로, 영양실조가 뭐예요? 쉽게 말하면 굶어 죽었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도 사람의 생명이 소유의 다소에 있지 않음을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이 누가복음 십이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어떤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 농사를 짓는데 막 대풍이 나버린 거죠. 그러면서 이 부자가 생각을 하는 거죠. 야, 이 엄청나게 들판에 익어가는 이 곡식들을 어떻게 쌓아놓을까? 생각 끝에 창고 크게 짓고 많이 짓자. 크게 많이 막 아마 그 동네에 창고는 아마 아마 어마어마하게 지었을 것 같아요. 부자니까. 그런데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 영혼아, 이제 여러의 물건을 쌓아두고 평생 먹고 마실 것을 내가 쌓아두었으니 내 영혼아 평안할지어다 하고 이제 배 두들기면서 아마 넉넉하게 여유롭게 아마 그날 밤을 맞이했겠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 나타나셔서 이와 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땅에 쌓는다고 모아놓고 긁어 모아놓고 뚱쳐놓고 한다고 다 내가 되는 거 아니에요. 선한 일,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힘쓰는 것이 진정한 복자입니다. 복자. 이러보건대 정말로 불쌍한 사람은 물질이 없어서 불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자의 삶을 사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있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되겠어요? 하나님 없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뭐 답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먹고 마시면서 선한 일에 힘쓰는 삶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이 인생 최고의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 십사 절 말씀 읽겠어요. 십사 절 시작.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아멘. 자, 다시 한번 성경 보세요. 제가 읽을 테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다는 거예요. 왜 영원히 있을까요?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이니까 영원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 덜, 덜할 수도 없어요. 더 플러스도 안 되고 마이너스도 안 되고 하나님이 하는 대로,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대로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는, 행하심은 왜 이런 일을 행하는가? 사람들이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아까 이 알았도다가 히브리 말 뭐라 그랬죠? 야다. 경험을 통한 암, 완료형입니다. 이 죽음의 문제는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이 그 어떤 누구도 해결할 사람이 없습니다. 짐승으로 일부 일회용 땜빵은 되지만 그건 죽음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예요. 구약도 그렇습니다.
이를 안타깝게 여기신 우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인생들이 해결할 수 있는 죄의 문제를 한 방에 단방에 끝내버린 거예요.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그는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니, 그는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죄 문제를 테텔레스타이 끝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를 보내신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랬어요. 끝났습니다. 끝! 완료해. 끝, 끝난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받은 성도들은 옛주인 사탄 마귀 귀신, 요걸 정리하면 사마귀라 그래요. 이 사마귀에서 완전히 종살이에서 그 시다발에서 끝난 거예요. 이제 이제는 우리가 사마귀의 종이 아니에요. 진짜 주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는 삶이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다가 자, 이제 가자. 라카우 데려가겠다. 취하겠다. 내가 너를 아내 삼기 위해서, 영원한 신부 삼기 위해서 너 나랑 살게 가자. 가자 하면은 아멘 하고 이래야 되는데 못 가요. 왜 지금 벌써 이렇게 와요? 심하지 않습니까? 좀 살만하니까 오셨네. 눈치도 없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랬어요. 세상의 복 중에 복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성도예요. 명예권세 뭘 가지고 있어도 구원받지 않으면 끝이에요. 구원받은 자가 너같이 구원받은 사람이 어디 있냐, 누구냐 그러잖아요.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께서 선택받고 구원받은 백성이 이 땅 최고의 복된 자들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지 없는 것이 없는 것을 알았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선한 일이란 하나님이 좋아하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뭘 좋아하는가, 하나님 뭘 기뻐하는가, 요걸 성도들은 그걸 살피면서 살아야 됩니다. 원래 둘이 사귀면 그러잖아요. 상대방 좋아하는 거 이렇게 하려고 그러잖아요. 뭘 기뻐할까, 뭘 먹을까, 뭘 좋아할까, 어디를 가면 좋아할까, 그거 살피잖아요. 뭐 살다 보면 좀 달라질 수도 있지만, 예. 그래요. 하나님께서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아까 토부, 하나님 너무 기뻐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소요리문답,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일문 일답에 보면은 일문 일, 일문이 뭐예요? 제일문 띄워줘 봐요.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답. 답 뭐예요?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 인생 최고의 본분이고 목적이에요. 아까 솔로몬도 어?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지킬지어다 그랬잖아요. 그렇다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 뭘 좋아하시지? 하나님 뭘 기뻐하시지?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살아야지? 이거 연구하셔야 됩니다. 그 기도하면서 하나님 뭘 기뻐하세요? 뭘 좋아하세요? 어떻게 사고 내가 뭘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막 자기 욕심만 하고 막, 막 뚱치고 막 이렇게 하고, 난 주님이 기뻐하는 뭐든지 하겠다. 진짜 성도입니다. 이런 삶을 살면서 인생 최고의 복을 누리면서 이 땅에서도 승리하는 축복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